오늘 시장에서 급등했던 네마틱 관련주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네마틱이 뭔지 알아야겠죠. 물체는 보통 기체, 액체, 고체 중에 하나의 형태로 존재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스마트폰 액정에 쓰이는 리퀴드 크리스탈 같은 경우에는 액체도 아니고 고체도 아닌 이 두 가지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죠. 네마틱은 액체하고 고체의 성질을 동시에 가지는 상태를 말해요. 액체처럼 자유롭게 움직이면서도 고체처럼 분자 배열이 규칙적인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양자역학의 스핀계도 네마틱 상태가 있을 거라고 추측을 해왔는데 아직 관측된 적은 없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 기초과학연구원에서 스핀 네마틱을 최초로 관측했다고 해요. 스핀 네마틱이 고온에서 초전도체 현상을 일어나게 하는데 쓸 수도 있다고 하네요. 설명드린 것처럼 네마틱이라는 상태가 처음 발견된 건 아니고 네마틱의 한 유형이 발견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마틱 관련주로 여러 가지 종목들이 올라왔는데 네마틱이라는 게 처음 발견되었다면 관련주가 있을 수가 없는데 기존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다른 유형의 네마틱하고 관계가 있는 종목들이 관련주로 엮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상한가를 간 종목이 이엠앤아이가 있어요. 이엠피 네마틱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리듐 산화물에다가 엑스선을 쏘여가지고 만들었는데 이 이리듐 관련 제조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이컴포넌트는 어, chiral nematic 액정에 사용하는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도기연은 스마트 윈도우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요. 스마트 윈도우라는 게 전기를 넣으면 투명해지고 끄면은 불투명해지는 그런 유리를 말하잖아요. 스마트 윈도우에도 네마틱 액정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또 하나 상한가 간 종목이 엘엠에스인데요. 거래대금도 제일 크고 이 종목이 그나마 괜찮지 않나 싶은데 네마틱 액정의 파라미터를 자동으로 측정하는 장비를 만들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외에도 엔젯이나 일진디스플, 솔론, 이엠피 이런 종목들이 네마틱 관련주로 분류가 됐습니다. 대부분 디스플레이 관련주예요. 네마틱이라는 상태가 액정에서 쓰이기 때문이죠. 새로운 테마가 나왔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해 줄지는 의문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네마틱이라는 거 관련된 뉴스가 나중에라도 또 나오게 된다면 이 관련주들이 움직일 테니까 네마틱 관련주로는 엘엠에스나 이엠앤아이나 디스플레이텍 같은 종목이 있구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